사진 출처, 손님이 없는 식당과 걱정스러운 표정의 식당 주인의 모습. 챗GPT 생성, 자영업 붕괴 현실화. 두 달 새 20만 곳 폐업 내수 경기 침체와 고물가 상황이 장기화되면서 자영업자들의 생존 위기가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다. 최근 두 달 동안 20만 명이 넘는 자영업자가 폐업한 것으로 나타났다. 이는 과거 외환위기, 당시보다 더 가혹한 상황이라는 평가가 나온다. 소비 위축과 비용 급등이 맞물리면서 음식점, 소매업, 서비스업 등 대부분의 업종이 큰 타격을 입었다. 특히 소규모 자영업자의 피해가 심각하다. 경기 불황으로 소비 심리가 얼어붙으면서 매출이 급감했지만 임대료, 인건비, 원자재 비용 등은 지속적으로 오르면서 버티지 못하고 문을 닫는 업장이 속출하고 있다. 소비자 지갑 닫히고 비용 상승. 생존 불가능한 환경. 최근 몇 년간 지속된 고물가와 경기 침체는 소비자들의 지출을 크게 위축시켰다. 고금리로 인해 가계의 부담이 증가하면서 외식, 쇼핑 등 필수 소비 외의 지출을 줄이는 분위기가 확산했다. 반면 자영업자들이 부담해야 하는 비용은 급등했다. 최저임금 상승, 임대료 인상, 원자재 가격 상승이 겹치면서 영업을 지속하기 어려운 구조가 됐다. 소상공인연합회에 따르면 평균적으로 자영업자들의 운영 비용은 3년 전에 비해 30% 이상 증가했으며 이에 따라 적자를 감당하지 못한 점포들의 폐업이 급증하고 있다. 한 음식점 운영자는 100/달 매출이 500만 원인데 임대료와 인건비, 재료비를 빼면 남는 게 100/며 100/ 적자가 나서 폐업을 100/고 말했다. 100/ IMF 때보다 더 100/ 마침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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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악의 경제위기 직면. 1997년 외환위기 때도 많은 자영업자들이 문을 닫았지만 당시에는 저렴한 인건비와 상대적으로 낮은 물가 덕분에 일부는 재기할 수 있었다. 그러나 지금은 상황이 더 심각하다. 자영업자들이 가장 크게 부담을 느끼는 부분은 100/ 백슬래시와 100/ 백슬래시다. 특히 서울, 수도권의 경우 상권에 따라 임대료가 천정부지로 치솟아 매출이 줄어드는 와중에도 높은 고정비를 감당해야 하는 상황이다. 또한 온라인 쇼핑과 배달 시장이 급성장하면서 전통적인 오프라인 자영업자들의 경쟁력이 크게 약화됐다. 과거와 달리 소비자들이 굳이 매장을 방문하지 않고도 온라인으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어 오프라인 매장의 입지가 더욱 좁아지고 있다.
정부 대책 시급. 실질적 지원 없으면 대량 도산 불가피. 전문가들은 현재 자영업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부 차원의 긴급 지원이 필요하다고 지적한다. 단순한 금융 지원이 아니라 임대료 인하, 세금 감면, 공공요금 인상 억제 등의 실질적인 대책이 마련돼야 한다는 것이다. 소상공인연합회 관계자는 backslash 연장이나 이자 감면 같은 단기 처방이 아니라 임대료 규제와 같은 근본적인 정책이 backslash며 backslash 않으면 도미노처럼 자영업자들이 무너질 backslash이라고 경고했다. 또한 전문가들은 자영업자들이 변화하는 소비 트렌드에 적응할 수 있도록 디지털 전환 지원, 온라인 마케팅 교육, 배달 플랫폼 이용료 인하 등 실질적인 지원책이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현재 자영업자들은 내수 침체와 비용 상승으로 인해 심각한 경영난을 겪고 있다. 두 달 사이 20만 곳이 폐업했으며 이는 외환위기, IMF 때보다도 더 가혹한 현실이다. 소비자들의 지출 감소, 인건비 및 임대료 상승, 온라인 시장 확대 등 복합적인 요인이 작용하면서 자영업자들이 생존하기 어려운 환경이 조성됐다. 정부가 실질적인 지원책을 마련하지 않는다면 자영업자들의 대규모 도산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에 따라 임대료 규제, 세금 감면, 디지털 전환 지원 등의 대책이 시급하다.